자, 신규 컨텐츠 기묘한 실화 해가지고, 아, 기묘한 실화가 아니라 <laughs> 기묘한 설화 해가지고 옛날에 나왔던 그 끔찍한 컨텐츠가 무도장에 새로 나왔습니다. 다시 이제 <laughs> 강력한 하나의 몬스터와 전투 진행하는 거, 이것도 똑같고요. 일주일 기회 5번, 그 다음에 난이도 보통 어려움 두 가지 선택할 수 있고요. 최대 5명 용병 본캐 포함해서 이제 입장 시에 대신 능력치가 보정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장비빨을 받을지 안 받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특이한 게 용병 조합에 따라 시너지가 생긴대요. 이것도 들어가서 봐야겠죠. 자, 이제 탐욕스러운 도깨비를 처치하면은 방망이, 호리병, 불속성석, 말랄라 쓰레기 주고요. 항량, 도사, 솔거를 처치하면은 솔거의 보, 솔거의 족자 랄랄라 주는데, 여기에서 이게 어디에 쓰이느냐? 속성석은 당연히 쓰레기고요. 이제 무도장 NPC 이야기꾼 경호를 통해서 도깨비의 기운 아이템이 제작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거 신규 외변이고요. 캐릭터의 능력치와 속성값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거 아주 중요하겠죠? 탐욕스러운 도깨비, 한량도선 솔거, 용병, 와 뭐야 씨발 용병 시너지? ABCD가 있구나. 매주 바뀌겠죠. 왜냐면은 봐봐, 유생, 유생, 파괴성, 파괴성인데 뭔가 좀 부자연스럽잖아 지금. 그리고 서총총까지 무조건 증댐 위주로. 6. 그러면 여기로 대피했다가, 어우씨! 여기로 대피했다가, 여기로 대피했다가, 아하! 이거구만. 아, 씨발, 아니잖아! 아, 여기가 터지는구나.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잠깐만요. 이거 제가 빡대가리였죠? 아니, 저희가 터지는데 뭐 자살. 자, 여기로 대피해 있다가, 붐. 가운데로 갔다가, 붐. 여기로. 오케이, 이거죠. 야차 도발은 안 먹히는데, 그냥 지려, 지휘전이라도. 야, 얘 왜 이래. 얘 바보 됐어. 이거 피해야 돼. 이거 마나번, 마나번. 평타, 평타, 평타. 아, 평타 아닌데요?
쉽네. 아, 이거 평타 아니야. 그냥 버티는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냥 담은 스킬만 쓰면 돼요. 예, 이거 그냥, 이거 무력화 게이지입니다. 아니, 저 어려워, 보통은 쉽네. 그냥 힐로 버티면 돼.
숨의 산은 평화롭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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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산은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아, 다 들어가야 된다, 이거.
좋은
이건 피해야 돼. 이것도 피해야 돼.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뭐야, 뭐였어? 한자 뭐였어? 아씨. 아, 됐다, 됐다. 외웠나 보다. 그리고 이거 조심해야 돼. 불새 맞으면 좆되니까.
눈이 좀 높거든. 하나를 알면 만 가지
왜? 아니, 근데 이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 거상은 씨발 이속이 이렇게 느린데 어떻게 패턴 대응하라고. 왜 이거 어떻게 씨발 대응하라는 거예요? 움직여도 다 뒤져버린데. 생각이 없어, 생각이.
오늘 참 바쁘네.
아, 뭐야. 죽었잖아!
버틸 수 있겠어? 좋은 선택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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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참 바쁘네.
아!
힘낼 수 있어요.
개씨벌. 아니, 너무 짧아! 그리고 이게 구식 엔진이라 그런가? 이게 무빙이랑 이게 바로바로 다 안 돼요. 무빙과 공격이 동시에 안 돼. 아, 대망의 좆 패턴 나온다.
아! 자, 온다, 온다. 됐다! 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려움으로 해볼게요. 어려움은 얼마나 지랄 맞을까, 진짜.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딜은 똑같이 박히는데,
오늘
아, 체력이 더 많네. 아, 마나본 피해. 아!
수 있어요.
그리고 존나 아파요. 와, 저거 한 방에 죽어. 와, 잠깐만. 도발이 먹히긴 먹히거든? 와, 대참사 일어날 뻔했다, 진짜. 이러면 또 기믹 피하기 힘들어지니까. 아, 다 쓸렸다.